안녕하세요. 방방방도 방입니다. 피그야! 피그야! 제 이번에 해볼 게임은 여기도 마인크래프트 세상인데요. 이번에는 제일 센 칼 빼고 다 만들어 살아남기 1탄입니다. 칼 빼고 다 만들어 볼게요. 제가 먹을 거는 많이 챙길게요. 그 대신에. <laughs> 어쨌든 1인칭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준비물은 뭐일까요? 뭐일까요? 제 앞에 있는 겁니다. 바로 나무다! 나무 캐야 됩니다. 먼저. 나무가 없으면은 살 수가 없어요. 뭐 나무가 꼭 필요합니다. 나무가 없으면 못합니다. 돌도 못 캐고 먹을 거는 캘 수 있지만 <laughs> 그래도 나무가 없으면 못합니다. 아무것도. 나무가 소중한 거죠. 일단 나무 많이 캐지는 않을게요. 자, 이렇게 나무를 많이 다 캐주면은, 이 정도 캐주면은 나뭇잎이 자동으로 없어집니다. 왜냐? 나무가 없어지기 때문이죠. 소 소리가 나는데, 소? 소 어디 갔어? Hi? 오, hi. 오, 뭐. 소고기. 익지 않은 소고기. 이거는 익지 않은 소고기는 이제 익은 소고기가 될 것입니다. 왜, 털. 익지 않은 양고기. 제작대 만들어 주시고, 아니 작업대네. 일단 제작대라고 부를게요. 칼 빼고 다 만든다고 했죠? 갱이도 만들어 줄게요. 일단 먹을 게 많으려면은 구워야 되죠. 일단 음식을 11개만 캘까? 11개만 캐자. 8개, 9개, 10개, 11개. 제작대로 곡괭이, 그림 액자 이건 아니에요. 아, 그림 액자도 좀 할까? 가자. 만들 것도 없는데 별로. 캐자 캐자 석탄을 캐자. 석탄을 캐자 캐자 캐. 석탄을 캐자. 석탄을 몇 개, 몇 개를 캐줄까요? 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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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주십니다. 석탄을 싹싹이 캐도록 하겠습니다. 뭐 22개면은 충분하겠지? 아, 몇 개지? 16, 18개 될까? 몇 개지, 석탄? 아, 18개네. 그럼 18개를 구울 수 있단 말이죠? 20개만 채우자. 됐다, 가다. 소야! 소! 소! 근데 이거 칼 없어도 뭐 되는데? 칼 없어도 뭐 똑같은데요? 이거 곡괭이로 싸우면 되는데? 괭이랑 이거? 이것도 데미지가 들어가니까. 아니. 아니! 칼 없어도 되었잖아? 일단 칼 없어도 뭐 살 수는 있는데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호박이 있어야 하는데 호박이 있을까? 있을까 없을까? 호박 꼭 있어야 되거든요. 아, 호박 그냥 있거나 말거나. 제가 눈사람 한번 만들어 보려고. 눈사람은 눈으로 만드는 거죠. 일단 눈사람은 제가 눈사람 만드는 법 아는데 눈블록이 세 개였나? 두 개? 아, 두 개에다가 그 다음에 그 위에 조각된 호박을 위에 넣어야 할 수 있다고 했어요. 아우, 이러다 언제 캐냐? 아우. 아! 캐! 아!
뭐야, 2개? 3개? 8개. 8개 필요하거든요? 조금 더 캐가자. 많이 캐가자. 눈사람이 싸워주니까 대신 골렘보단 약하지만 그래도 좋습니다. 눈을 던지죠? 아, 왜 자꾸 흙을 파? 눈을 파야지. 16개? 17개? 됐어. 아! <laughs> 안 돼! 아, 망했다. 안 돼! 그냥 가져가야지. 아, 시간 낭비하겠다, 이러다가. 오후. 돼지 3명, 돼지 삼형제다. 돼지 삼형제 모였다. 꿀꿀꿀꿀꿀꿀. 난 갈길 갈 거다. 하지 마라. 꿀꿀꿀꿀꿀꿀꿀꿀꿀. 갈 길로 가는데 왜 그러냐. 날 괴롭히지 마라. 꿀꿀 괴롭히지 말라 했지. 꿀꿀꿀꿀. 아, 그리고 저기 상자에 호박씨 있는데 호박씨 가져갈까? 아, 근데 시간마다 아이템이 없어지는 것 같은데. 아, 몰라. 그냥 눈사람 만들지 말지 뭐. 뭐 눈사람 만들거나 말거나. 눈사람 만들어도 어차피 다를 게 좀 없어요. 아유, 그냥 모른 척하고 그냥 가자. 제가 여기서 떨어졌겠지. 밑으로. 어딨냐? 내가 죽은 자국 어딨냐? 아, 내가 죽은 자국. 어? 흙? 흙이라고? 제가 캤던 흙인데 그러면? 어디 갔어? 제가 죽은 자국. 설마 없어진 건 아니겠지? 벌써? 여기, 아, 없네. 에 <laughs> 위에 있나? 아, 괜히 시간 낭비 안 된대. 아.
아, 내 거! 아, 이제 밤인데, 이제. 아. 에이, 그냥 내주자. 맞아, 맞아. 그냥 내두자. 맨손으로 그냥 죽이자. 어려움으로 풀고, 이제 어려움이다. 어차피 저기 무기가 있을 텐데. 칼은 안 꺼낼게요, 근데. 돼지고기 8개로 배고프면 견뎌야지, 이걸로. 어차피 식중독은 안 걸릴 테니까. 이거 돼지고기 먹고 식중독 걸린 적이 없어요. 마인크래프트에서. 돼지야, 먹을 거 내라. 나는 갈 길로 간다. 나는 갈 길로 간다. 죽여, 죽여. 꿀, 꿀, 꿀. 아. 아. 와우, 칼 없다, 칼. 철? 아, 돼지고기 필요해요. 일단 갑옷을 착용. 갑옷까지 나올 줄은 몰. 낙하방어. 오, 낙하방어. 폭발방어. 화염방어. 경고. 아, creeper 있다. 아, 엔더맨. 엔더맨, 눈을 마주치지 마세요. 눈을 마주치면은 죽습니다. 공격합니다, 엔더맨이. 엔더맨 지금 나오면 안 되는 것인데. Creeper 죽여. 자식. 아이, 자식. 아이, 자식. 아이, 자식. 아, 터지지 말지. 으. 오. 씨앗 있다. 씨앗으로 닭 먹어야지. 먹여야지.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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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주민 좀비? 주민 좀비가 왜 여기서 나와? 주민이 있어야지. 아저씨, 아저씨. 철삽? 철삽으로 싸우면 되겠다. 죽이고. 아, 철삽 나왔다. 너! 아저씨. 넌 제값이 커! 너 제값이 크네. 크네. 아! <laughs> 이거 캐려고 했는데. 에이. 녀석이게. 나쁜 놈! 나쁜 녀석 저거. 작업 제작대 피고 그 다음에 밀을 다 캐주시고. 엔더맨인 줄?
엔더맨 보기만 해도 오싹오싹해집니다. 오, 철? 오? 예, 철 얻었다. 철로 뭐하지? 할 게 없는데 철이라. 땅 이거 한 개 더 못. 아, 맞다. 이거 다 캐. 캐자, 캐자, 캐자. 이 creeper가 있네. 아, 빵 세 개로 안 만드는 거구나. 일단 먹을 거. 오! 빨간색 염료 만들 수 있네? 일단 먹을 거 먹을게요. 와우! 액괴! 액괴다, 액괴. 액괴야! 좀비? 주민 좀비 안녕하세요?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왜 이래 생긴 게 주민 좀비? 거래할 수 있나? 거래 가능? 안 돼. 안 되네? 아이, 자식이. Hi. Hi, 떨어지게, 안 떨어지고 싶지? 떨어지면 아프지? 아, 못 공격하네. 아, 약 올리고 싶은데. 하이! 오케이. 와부시지, 와부시. 아! 복수하냐, 너가? 복수하냐고, 너가. 자식이게. 아, 아파, 너무. 이거 뭐 아픈 게 아니네? 너무 약하잖아. 액괴가 여기에서도 나오네. 액괴! 액괴! 한방 컷. 좀비 소리가 들렸는데. 야옹! 야옹 소리 들렸다, 야옹이. 오! 오! 엄청 커? 야, 엄청 크다. 근데 못 나오지롱. 못 나오. 걸린 게 아니었구나. 오! 아! 아! 왜 꼈어? 꼈네! 이리 나와. 나오라고, 조석아. 공격하지 마라, 내가 꺼내줄 테니까. 나와! 녀석이. 아.
너무 불타네. 불타네. 아. 으아. 애깨 네 마리. 근데 한방 컷. 한방 컷. 한방 컷. 너무 많이 있네, 애깨들이. Oh my god. 애깨가? 애깨 넘친다. 애깨들아. <laughs> 애깨들아. 애깨야. 여왕 애깨 나온다. 와, 소리 난리 났다 그냥. 저 애깨 또 분리시켜야지. 오, 오. 넌 제값이 커다. 농사를 한바퀴. 우와, 우와. 애깨가 넘쳐 흘린다. 애깨! 얘들아! 우와! 애깨 보자다! 애깨! 아, 여기 왜 나와 너? 아, <laughs> 아, 안 돼. 내 출사. 와, 25. <laughs> 대단하다. 슬라임 블록. 아, 나 총. 내가 공격할 건 없지만 그래도 난 갑옷 입었다고. 이게 떨어져도 안 아프댔는데 creeper 너는 왜 오냐? 친구? 아니네. 어? 뭐야? 아, 나무구나. 갑자기 왜 올라가지? 해줘. 스켈레톤. 스켈레톤은 뭐 아침이나 불타지 뭐. 아, 잠깐만 녀석. 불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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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아이.
애깨들 난리 났다. 아니, 익사자는 왜 밖에 나와서 난리지? 익사자는 물에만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야, 몬스터 없어. 아, 팀이라서? 거미밖에 없니? 어, 뭐야? 어, 뭐야? 아, 몸이 좀 이상한데? 아! 어! 오! 돌아간다! 세상이 돌아가나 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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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